31일 오전 11시 장흥 농수축 임업인 50여 명이 장흥군청 앞에서 정부의 CPTPP 가입을 즉각 중단하라는 성명서 발표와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날 장흥군 농수축 임업인을 대표하는 관계자는 지난 연말 요소수 대란이 문재인 정부의 무능한 대책으로 인해 요소를 주원료를 하는 비료 가격 폭등으로 이어져 농번기를 맞은 농민들의 원성을 사고 있으며 개정된 양곡관리법에 의해 초과 생산된 쌀에 대해 정부에서는 시장 격리를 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물가 상승의 원인이 쌀값인 것처럼 마냥 포장해 최저입찰 역공매란을 하는 엉터리 국정으로 인하여 쌀값이 폭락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필수 농자재값은 폭등시키고 쌀값은 폭락시키는 문제는 지난 5년 문재인 정부 농정 실패에 민낯이며 생산비는 폭등하고 농산물값은 폭락하는데 무슨 수로 농민들이 버틸 수 있느냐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후쿠시마 원전 사고의 후폭풍이 채 가시기도 전에 일본의 농수산물이 우리나라에 들어온다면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권을 심각하게 해치는 결과를 초래한다며 역주행하는 문재인 정부의 농정 실패를 규탄하며 전국 농민들은 어업, 임업, 축산 농민들과 4월 13일 여의도에서 전국농어민대회를 개최할 것이고 국민의 먹거리와 건강권, 국가의 식량을 책임지는 장흥 농어민들은 문재인 정부와 윤석열 당선자 인수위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윤석열 당선자 인수위는 비료값 인상 및 농자재값 인상에 따른 대책을 마련하고 농산물 유통구조 개선과 농산물값 안정대책 마련과 식량주권, 검역주권, 국민건강권을 포기하는 CPTPP 가입을 중단하며 농업 농촌 농민 지키는 농민기본법을 제정하라 촉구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무능한 대책으로 인해 요소를 주 원료로 하는 비료 가격 폭등으로 이어져 농번기를 맞은 농민들의 원성을 사고 있다. 한편 개정된 양곡관리법에 의해 초과 생산된 쌀에 대해 정부에서는 시장 격리를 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물가 상승의 원인이 쌀값인 것 마냥 최저 입찰의 역공매제라는 엉터리 농정으로 쌀값이 폭락했다.
제가 이런 선거철에 이런 이야기를 하면 옳은 건 옳다고 그러면 그렇다고 이야기를 해야 여러 농민들이나 수산인이나 축산인들이 알 걸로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 가지 웃자 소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도지부, 민주당 도지부를 들어갔었는데 야적을 하고 역공매 그걸 불만 삼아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거기 당직자하고 이야기하는데 당직자가 농업의 용어를 몰라요. 그래서 이야기 자체가 안 돼요. 이런 무능한 민주당 정권 시국에 또 CPTPP 협약으로 인해서 얼마나 힘이 빠지겠습니까? 축산인들은 사료값이 1차만박에 올랐습니다. 조사료값도 올랐습니다. 그러나 속값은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할까요? 농민들은. 우리가 이 지역에 지역선거가 있습니다. 가장 똑똑한 사람, 가장 당에 치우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을 뽑아서 반드시 우리 군의 대표를 만들고 우리 농민들의 대표를 만들어 우리 농민의 해방을 만들어냅시다.